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우편 후기를 하나 찍을 건데 앞에는 주소가 써 있어가지고 못 보여드리고 이거는 아마 벚꽃님께서 나눔하신 굿즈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여기 테이프가 있네요. 칼이 잠시만요. 네, 칼을 갖고 왔는데 이런 칼밖에 없네요. 이거를 어떻게 뜯어야 될까요? 뜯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뜯고 왔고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다 가려주셨는데 진짜 이쁘다. 아이고, 초점이 안 잡히고 있었네요. 진짜 너무 예뻐요. 역시 벚꽃님 도안 진짜 너무 예뻐. 이렇게. 너무 예쁘다. 포토카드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우편비만 받으시고 나눔하신 건데 진짜 너무 예뻐요. 벚꽃님 도안 너무 예쁘다. 초점이 됐다. 진짜 너무 예뻐요. 다 무중국이야. 아니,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어떡하죠? 이거 도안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막 기대 많이 안 하고 있었는데. <gasps> 윙딥. 아, 너무 예뻐. 짱 예쁘다. 헐, 이거 짱 갖고 싶었는데 이거 진짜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너무 예쁘죠? 이것도 와, 이거 진짜 도안 스타일이 너무 예쁘신데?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우편비만 받고 이렇게 나눔 받은 건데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